네, 안녕하세요. 명도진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이제 이 강낭콩이 이제 그 본격적으로 이제 그 수확할 수 있는 이제 수확 적기가 됐어요. 어, 이제 강낭콩의 수확 적기는 일단 이 꽃, 이제 일단은 이제 꼬투리 색깔을 보면 꼬투리 색깔이 이제 노랗게 바뀔 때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이 콩 잎 자체가 이제 누렇게 이제 변색이 됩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이제 이 시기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요, 요 상태에서는 이제 보시면, 어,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, 보여드렸지만 색깔이 좀 노랗게 바뀌었잖아요. 이제 지금도 이제 노랗게 됐는데, 요 상황에서, 어, 이게 더 노랗게 되면은 이게 좀 오히려 단단해져서 식용으로 좀 부적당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이제 그 식용이 적당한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, 어, 일시적으로 일단 이, 그런데 이제 이 꼬투리가 익을 때 어떤 거는 좀 빨리 피고 어떤 건 늦게 피고 이런 게 있어서, 어, 한꺼번에 다 수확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일단은, 어, 적게 익은 것들을 몇 개를 일부를 먼저 이제 수확을 해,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, 어, 이제 이 정도면 이제 이번 주 지나서 다음 주 정도면 뭐 거의 이제 전체적으로 다 수확할 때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 강낭콩의 모습, 요 모습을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강낭콩의 색깔이 이제 어떻게 이제 그 속에 어떻게 생겼는지 그런 것들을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잠시 잠깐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제 요거를 이제 지금은 이제 화면에 좀 그림이 작게 나오니까 좀 이제 요걸 더 당겨서 이제 잘 볼 수 있도록 좀 당겨 보겠습니다. 아, 자, 일단 제가 이제 강낭콩 앞에 와봤고요. 요거를 지금 이제 이 상태가, 이 강낭콩의 상태가 어떤지 한번 씨알을 한번 그 까보도록 할게요. 여기 그냥 붙어 있는 상황에서 이 강낭콩의 씨가 어떻게 여물었는지, 잘 여물었는지, 어, 제가 일단 한번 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이 강낭콩이 이렇게 아주, 예, 튼실하게 아주 아래 아주 잘 여물었어요. 어, 잘 여물었으니까, 어, 이 상태가 이제 가장 그 식용 상태로서는 가장, 가장 그 먹기 딱, 딱 알맞은 그런 상태입니다. 만일에 이 상황에서, 어, 조금 더 이게 이제 여물게 되면은 이제 단단해져서, 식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. 어, 물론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이제, 이제 물에 잔뜩 불려가지고, 어, 그래가지고 해서 뭐 드시면 되긴 하겠지만, 그래도 일단 뭐 그냥 뭐 식감으로서는 약간 이 상태가 사실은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, 아, 일단은 이제 일차적으로, 어, 요 식기 조, 먹기 좋은데 식용하기 자, 좋은 상태, 요 상태에서 일부를 제가 일단 수확을 할 겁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종자나 이런 것들로, 이런 것을 쓰기 위해서는 좀 더 어, 시간을 기다렸다가, 아, 그때는 이제 종자용으로 따로 또 해야 되겠죠. 좀 단단하게 좀 더 없는 상황에서. 요, 요 상황에서 이제 가장 먹기 좋은 상황, 가장 식용으로 쓰기에는 가장 적당한 겁니다. 이렇게 약간 요, 요 상황에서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로 하면 요 꼬투리 상태에서 그대로 따셔서 요거를 갖다 냉동실에다 보관했다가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어, 냉장실이 아니라 냉동실입니다. 이제 냉, 냉장실에서는 이제 간혹가다 또 뭐 싹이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, 이 꼬투리에서 싹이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반드시 냉동실에다가 보관해서 해서 이제 식용으로 적당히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이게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고요. 어, 그리고 이제, 이제 요거는 이제 오늘은 일단 이제 요 수확하는 요 영상, 요 영상의 상태로 해볼 거고, 이제 요거는 요 상황에서가 현재 요 상황이 가장 이제 그 식용에 적합한 상황이니까요. 요 상황으로 수확, 수확을 하셔서 요 상태로다가 요 꼬투리째 그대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드시면 더욱 맛있게 식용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. 만일에 요것을 이제 좀 더 두게 되면 이 꼬투리가 조금 더 얇아집니다. 얇아지고 더 노랗게 변하는데, 에, 그럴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이 너무 많이 여물면 좀 단단해지죠. 단단해져서 식용으로 먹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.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못 먹는 건 아니고요. 이제 물에다 다 그렇게 하려면 물에다가 잔뜩 불려서 어, 끓여서 드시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 상황에서는 뭐 그런 과정이 필요 없이 가장 먹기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것을, 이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예. 어, 이제는 뭐 다 이제 수확하는 뭐 수확, 일차적으로 수확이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다 더 이상은 이제 크게 많이 수확할 건 없어요. 이제 전체적으로 이 강낭콩이 이제 노랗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다음 주면은 완전히 전체 다 이제 뽑아서. 아, 제가 지금 이제 이 강낭콩을 수확하고 있는데요. 어, 수확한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뭐 이제 앞에, 요 앞에 요 조금 몇 개 이렇게 했는데 지금 수확량이 이 정도입니다. 아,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? 자, 이제 제가 이 제가 이제 이 수확한 거는 현재 한 요 앞에, 요, 요기서부터 요, 요 앞에 여기 조금 아직 뭐 얼마 하지도 못했어요. 여기 요만큼만, 요, 요 앞에 요만큼 한 건데요. 아, 이게 저 고무다라 꽤 큽니다. 이게 큰데 지금 이게 상당히 많이 돼 있죠. 예, 지금 아직 저기 이게 여문 게 좀 덜 여문 것들이 있고 그래서, 어, 일부는 막 푸릇푸릇하고 해서 뭐 이쪽에는, 이쪽에는 바로 요 앞, 요 앞에만 조금 하고 요 앞에만 조금 이렇게 해갖고 이쪽에 보시면 이런 것들은 뭐 하나도 수, 현재 수확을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. 요 앞에 하나도 수확을 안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저기 다 그대로 이, 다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앞에만, 요 앞에 조금 한 겁니다. 예, 강낭콩에 이제 아주 지금이 딱 수확 적기고, 어, 이제는 저, 저, 저 여물은 거, 색깔이 이제 꼬투리 색깔이 노랗게 변한 거, 그리고 강낭콩 포기가 노랗게 변한 거 외에는 아직 푸릇푸릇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요. 어, 그래서 일부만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앞으로 이제 강낭콩 하시는 분들도 보시면 제가 한 영상도 잘 참고하셔가지고, 어, 많은 양 수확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, 이제 이 강낭콩이 여무는 것도 아주 뭐 튼실하게 잘 여물었어요. 자, 그러면, 자, 이것으로 해서 보시고요. 자, 그러면 이제, 이제 수확도 다 되고 했으니까, 이제는 또 이제 장마가 또 계속 오잖아요. 지난번에 비가 많이 왔었고, 그 이제 내일이면 또 이제 비가 이제 많이 올 건데, 에, 그러고 나면 이제 그 전에 나머지는 이제 다 수확을 해, 수입, 전부 수확을 해야 되겠죠. 에, 이제 앞으로는 이제 장마가 오기 전에 아니면 어떻게 제가 와서 수확을 못하면 다른 사람이라도 와서, 어, 수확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이 꼬투리에서 막 싹이 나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이제 강낭콩 수확은 뭐 이걸로 이제 다, 다 이제 끝난 거로 봐야 되겠고요. 이제 강낭콩에 대한 영상은 뭐 이제 더 수확하는 영상은 뭐 또 따로 뭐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제가 이것으로, 어, 강낭콩에 관한 이제 모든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근데 강낭콩은 참 잘 됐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했듯이, 말씀했듯이 이 강낭콩의 경우에는 조금 뿌리 박테리아가 조금 미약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다른 콩에 비해서, 어, 질소질을 약간 더 필요로 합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복합비료나 이거를 뭐 아주 그냥 조금 소량을 이렇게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렇게 감안하시고요. 앞으로 하실 때, 그리고 어, 되도록이면 한 삼월 말쯤에 이제 심으실 때는 삼월 말쯤에 심으시면 좋겠고, 어, 물에 담가 놨다가 심으시면, 음, 또 발화가 잘 됩니다. 저는 이번에 처음에 심을 때 제가 사월 일일에 심었는데, 예, 물에 담가 놓지 않고 그대로 심었더니만 이 싹이 나오는 게 한 이십 일 넘어서 싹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수확이 조금 늦은 부분도 있어요. 아, 그렇게 알아주시고요. 자, 그럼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